코로나 장기화로 갈 곳이 마땅하지 않은 요즘, 나만의 공간에서 농작물을 가꾸고 휴식도 하는 텃밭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주민들은 텃밭을 가꾸면서 단순히 식물을 재배하는 것 이상의 생기와 활력을 얻기도 하는데요. 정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심준음 씨가 잡초를 뽑는 김매기의 한창입니다. 심은 작물은 상추, 고추, 깻잎, 시금치 등 일곱 가지에 달합니다. 오늘은 다 자란 열무와 시금치를 수확하고 그 자리에 또 씨를 뿌릴 예정입니다. 정성 들인 만큼 거둘 생각에 몸은 고되지만 마음은 뿌듯합니다.
땅은 그 받은 대로 돌려주니까 저희가 굉장히 보람을 느끼죠. 그러니까 뭐 이렇게 조금 정성을 쏟고 이렇게 김 매주고 하면은 잘 자라가지고 저희한테 먹을 걸 제공해 주니까 너무 좋죠. <laughs>
서초구 텃밭 오백여 구획 중 오십 구획은 단체에 배정됩니다. 회원들은 텃밭에 모여 식물을 가꾸고 수확물을 나누며 이웃의 정을 느낍니다. 때로는 텃밭이 학습의 장이 되기도 합니다.
그 유치원 애들을 데리고 와서 감자가 여기서 열려서 우리가 먹을 수 있다 하는 걸 직접 데리고 와서 가르쳐줘요. 그 어린이집에 가서 감자를 수확하면은 가서 요리도 해 먹고.
높아진 인기 탓에 올해는 예년보다 텃밭 신청자가 많이 몰리기도 했습니다. 서초구 모든 텃밭은 지난 이월 접수를 시작한 지 두 시간 만에 신청이 마감됐습니다.
작년에는 한 사백구십구 획 정도로 미분양이 됐던 적도 있었는데 올해는 대기자분들도 한 오백에서 육백 분 정도 계셨습니다.
코로나 장기화로 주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텃밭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.
코로나 이후로 특히 우리가 외부 활동을 하게 되기 어렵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대안적인 기능을 할 수가 있고, 만드는 것, 창조하는 것, 이런 욕구가 또 우리한테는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기쁨을 이게 주는 거죠.
한편 청룡텃밭 안에 있는 서초구 도시농업지원센터는 기본적인 농업에 대해 배우고 실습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정주영입니다.